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10월 23일 불타는 금요일 로라질 하는 영상입니다. 즈위프트 영상이고요. 들어온 방 즈위프트 아카데미 로드 레이스 샵 2가 되겠습니다. 라헨느를 달리게 되고요. 한 바퀴죠. 이런 게 깔끔합니다. 한 바퀴만 도는 거 대부분 코스가 그렇게 무난하지는 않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군다나 들어온 방 라헨느는 프랑스 맵에서도 거의 최고도, 가장 높은 고도로 올라가게 됩니다. 즈위프트 내에서 가장 높은 고도는 이제 알프디에주죠. 알프디에주가 약 17km를 달리게 되는데 그 중에 5km는 이제 웜업 구간으로 이제 평지 구간 달리게 되고 이제 12km 정도 올라가게 되는데, 오늘 달리게 되는 라헨느는 지금 14km 정도, 한 8km 정도는 그냥 무난하게 달리게 되는 곳이고, 그 무난하다고 해도 이제 이 컴패니언즈의 이제 코스 설명에 나온 거 보면은 뿌띠콤을 올라가고, 거기서부터 이제 본격 이제 라헨느 피니쉬를 향한 uphill이 시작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이제 버추얼 뚜르 드 프랑스 때 달렸던 곳입니다. 라헨느 코스는. 그러나 라헨느 위로 코스가 더 이어져 있습니다. 소위 몽바뚜라고 하는 이제 방투컴이 또 있습니다. 라헨느 피니쉬에서 한 6km 정도로 더 올라가게 되는데, 오늘 글쎄요, 다리 상태로 봐서 올라갈 수 있으면 한번 끝까지 정점 찍고 한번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니쉬 라인까지 남은 거리가 22.6km가 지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전체 들어온 참가자 인원수가 111명이고요. 저는 이제 101위에 랭크되어 있는데, 계속 달리다 보면 지금보다는 그래도 최소 15에서 한 20명 정도는 추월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보고, 더 나은 기록이 나올 수도 있겠죠. 아, 앞쪽에 한국분이 한 분 계시네요. 정환님이신가요? 이정환님, 임정환님, 네, 그렇게 되시겠네요. 한국분들 뵙기 참 힘듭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었는데, 한국분들 뵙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수요일날 치러지는 캐치앤마우스, KGR 캐치앤마우스에서는 한국분들이 수두룩 빽빽 하시는데, 그 외 레이스 이벤트 방에서는 사실 뵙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오히려 호주, 영국, 프랑스, 일본 친구들은 거의 항상 들어와 있는 그 국적의 분들이시고, 한국 분들은 진짜 일주일 내내 달려보면은 많이 봐야 한 3분 정도, 4분? 그 정도 뵙는 것 같아요. 네, 여하튼 선수 리스트 보시면 지금 이제 앞쪽에 노란색 동그라미 보이시죠? D그룹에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좀 추접 좀 떨어봤습니다. C그룹이 2.5 이상 파워들이 달리게 되고, D그룹은 2.5까지 파워를 갖고 있는 분들이 달리게 되는 그룹인데, 제가 평균적인 파워가 2.5 정도 나오기 때문에 <laughs> D그룹에서 달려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어차피 uphill 구간이기 때문에 어디서 달리던 사실 힘듭니다. 좀 추접해 보이지만 사실 이 코스는 그룹이 중요한 게 아니라 끝까지 완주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더 중요한 맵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좌측편에 벌룬 스프린트 구간에 대해 나오죠. 네, 스프린트 구간 시작이 됐고요. 200m짜리네요. 210m짜리 경사도는 없고 평지 구간인데, 지금 이런 스프린트 구간에서 힘 뺄 필요가 없습니다. 아직까지 남아있는 구간이 16km 정도 되고요. 그 중에 14km가 uphill이 되겠습니다. 이 컴패니언즈 개요에서 봤을 때 약 한 8km 정도, 뿌티콤까지 8km 정도 평지 구간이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uphill이다 라는 얘기가 이제 설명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거기에서 다리가 허용이 된다면 6km 더 위로 올라가는 Mont Ventoux 까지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스프린트 구간에서 괜히 힘을 뺄 필요가 없었습니다. 저의 심박계는 작동이 됐다 안 됐다, 엉망진창이죠. 요런 거 처음에는 굉장히 짜증나는데 지금은 그냥 그러려니, 약간 좀 자세가 바뀌면 심박이 다시 돌아오는 걸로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개의치 않고 달리고 있습니다. 이게 달리다 보니까 지금 뿌띠콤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보통 뿌띠콤 이 반대편에서 올라오는 그 이벤트 라이딩이 많았었죠. 오늘은 그 역방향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좌측편으로 진입하면서 이제 본격적인 라헨느 uphill을 향해서 가게 되겠습니다.
뭐 여기서부터는 이제 12km죠. 남은 거리가. 네, 계속 이제 uphill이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평지는 안 나옵니다. 네, 뭐 경사도가 조금 낮게 나올 수는 있지만 그 낮다라는 것도 뭐 지금 이제 벌써부터 6% 시작되고 있는데 저 정도면 여기 올라가다 보면은 저 경사도도 무난하다, 뭐 그렇게 느껴지실 겁니다. 왜냐면 이제 두 자릿수가 계속 이어지는 구간도 나오고 이제 올라가다 보면은 한 1km 단위로 그 우측편에 길 가장자리 우측편에 비석이 하나씩 서 있습니다. 이제 돌 위에 노란색으로, 예, 그 머스타드 소스가 찍혀 있는 것 같은 그 비석들이 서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1km마다 세워져 있고 뭐 경사도 그리고 남은 거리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거 보면서 이제 한 1km씩 단축되고 있구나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 뭐 물론 이제 화면 중앙 상단에 네, 지금 저 땀 숫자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 밑에 이제 남은 거리 숫자가 나와 있죠. 11.7km 지금 나와 있는데, 네, 저렇게도 남은 거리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좌측편에 보시면 지금 피카츄 파워 아래쪽에 방투콤이라고, 네, 평균 경사도 8%이고 길이는 19km 되어 있는데 이제 지금 이 레이스의 마지막 피니시까지가 지금 11.6km이고 Mont Ventoux가 19km이니까 거의 한 6km 정도, 네, 그 정도는 더 올라가야지 저 방투콤에 도달하게 됩니다. 뭐 거듭 말씀드리지만 다리가 허용이 되면 올라가고 아닌 것 같다 싶으면 그냥 라헨느로만 마치는 걸로. 사실 근데 라헨느까지 오면은 남은 거리 6km, 뭐 평지 구간이면 사실 6km면 뭐 한 10분 안쪽으로 끝낼 수가 있는 그러한 거리이기 때문에 그냥 뭐 망설임 없이 가겠는데, 경사도 오르막이기 때문에 오르막 6km는 엄청나죠. 뭐 저희 주변에 6km짜리는 일단 세종시에는 없고요. 피반령이 4km, 5km, 가덕면 사무소에서 시작하면 한 5km 정도 됩니다. 피반령까지가. 뭐 그거 생각했을 때 최소한 한 5, 6분 정도, 뭐 그 정도는 걸리는 걸로 좀 잡는다고 하면은, 네, 물론 이제 경사도에 따라서 그게 좀 난이도가 좀 다르게 느껴지겠지만, 여하튼 선뜻 가야지 라고 확답을 내릴 수 없는 그러한 곳입니다. 딱 한 번 올라가 봤고요. 저도 두 번째 시도 때는 올라가다가 다리에 뭐 구안와사가 오고 난리가 났었어 가지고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때는 라헨느까지만 하고 오늘 이제 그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어떤 뭐 이벤트 레이스 이기 때문에 들어왔지, 평소에 그냥 싱글 라이딩으로는 선뜻 발걸음이 떨어지는 곳은 아닙니다. 그만큼 오르막이 만만하지 않기 때문이죠. 이따가 보면 뭐 한 22km 정도 달렸는데 획득 고도가 막 1200, 300 찍혀 있는 거 보면 아주 그냥, 예, 가관입니다. 가관. 뭐 저 여기 올라올 때 처음 여기 올라왔을 때 지리산 올라온 그런 기분이었으니까, 예, 더군다나 이거는 또 실내에서 타고 있으니까 또 덥기도 하고 좀 호흡도 좀 그렇고, 물론 이제 야외 라이딩 똑같은 상황에서 야외 라이딩이 더 쉽냐 아니면 스마트 로라가 더 쉽냐 이렇게 물어본다면은, 선뜻 어느 게 더 쉽다 그런 말은 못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필드 라이딩이 좀 더 힘들지 않나. 예. 왜냐면은 이러한 경사도 7% 경사도에서 두 손 놓고 올라갈 수 있는 분이 제 주변에 몇이나 계실까요? 물론 저도 못합니다. 일단 저는 못해요. 저 정도 경사도에서 두 손을 놓는다? 물론 이제 이너에 풀 이너로 다 놓고 탄다면 할 수도 있을까? 근데 하고 싶지 않습니다. 자빠지기 싫으니까. 예, 뭐 여하튼 같은 상황이면 필드가 좀 더 어렵다라고 저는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스마트 로라야 뭐 손 놓고도 탈 수 있고, 예, 허리도 펴가면서 탈 수 있으니까. 자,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방투콤 19km짜리고요. 예. 그러니까 라헨느에서 소개된 코스 끝에 그 지도 보면은 더 올라가서 회전 로타리까지, 예, 찍고, 예, 그 올라온 그대로 또 다시 내려오는 거죠. 내려오는 거는 뭐 이제 공짜로 마일리지 먹고 평균 속도 높이고, 예, 쉬는 구간이죠. 그리고 즈위프트 내에서 가장 높은 이제 알프디에즈도 올라갔다 내려오는 것만 해도 그냥 가만 냅둬도 한 10분 정도는 내려오고, 여기는 뭐 더 긴 시간, 예, 내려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계속 뭐 말하다 보니까 한 8.8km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다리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가 않았습니다. 뭐 전에는 사실 토크로 꾸역꾸역 밟는 느낌이었다면 요즘은 그냥 편안하게 페달링 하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두 자릿수 uphill이 지금 나오고 있죠. 아마 이 구간은 한 자릿수는 안 떨어지는 그런 구간인 것 같습니다. 자, 아바타가 댄싱 치면, 네, 저는 기아 텁니다. 그냥 눈에 저렇게 댄싱 치는 모습 보면 눈에 막 성가시고, 네, 정신 사나워서 편안하게 페달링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RPM이 약 한 70 5 이하? 4 이하 정도 되면은 아바타가 댄싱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최소한 그거 이상은 페달링을 해야 아바타가 안정적으로 sitting으로 간다라는 거. 그거보다 느려지면, 기아가 무겁다면은 바로 기아 털고 올라가시고, 토크로 올라가다 보면, 장거리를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장거리 uphill은 그냥 편안하게, 물론 이제 자기 PR을 깨겠다, 내가 오늘 산악왕을 해보겠다, 뭐 그러한 마음이시면 뭐 토크로 세를 밟아도 상관없지만 아직도 남은 게 8.6km입니다. 8.6km. 지금 그러니까 1km마다 고도가 100씩 늘어난다고 계산하면은, 한 1200 정도, 1200대에서, 레이스가 끝난다고 보면 되겠죠. 아, 앞쪽에 우리 노르웨이 친구 링스타드인가요? 쟤도 지금 댄싱 치고 있죠. 저도 지금 댄싱 치고 있는데 71. 기아 털어야죠. 이럴 때는. 왜 댄싱 치면서 가고 있는지 모르겠네. 네, 여하튼 댄싱을 친다라는 것은 페달링이 느리다라는 것은 지금 내가 힘을 주면서 달리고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선, 약간 페달질을 뭐 그렇게 나름 그렇게, 좀 가볍게 돌리려고, RPM을 좀 높이려고 나름의 정해놓은 규칙이 있습니다. 자, 지금도 13%의 경사도, 이 터널을 지나가면은 조금은 경사도가 완만한 곳이 나오길 바라면서, 터널에 진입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저렇게 뭐 아이템 나오면 아끼지 말고 뭐 이러한 긴 uphill에서는 무조건 쓰는 게 좋고요. 자, 이제 한 1.9km 정도 남았습니다. 고도는 이미 1000을 넘은 상태고요. 21km를 달렸습니다. 네, 1시간 22분 동안 지금 페달질을 하고 있는데, 요즘 뭐 바깥 날씨가 굉장히 좀 쌀쌀하죠. 아침 저녁은. 네, 지금 뭐 선풍기 틀고선 달리고는 있지만 그렇게까지는 덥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여름에 탔을 때랑 지금 요즘 탈 때랑은 땀 흘리는 양 자체도 상당히 좀 많이 줄어들었고 좀 덜 열심히 타고 있나 뭐 그런 생각도 들기는 하는데, 뭐 그렇다고 지금 달리는 맵이 결코 쉬운 맵이 아닌데 여름이었으면은 지금 뭐 바닥이 아마 흥건하게 다 젖었을 겁니다. 아랫집에서 뭐 방수를 해라, 뭐 밑에가 젖었다 하면서 난리를 피겠죠. 물이 샌다면.
여하튼 뭐 그럴 정도로 땀이 많이 났을 텐데 요즘은 확실히 땀이 나오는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 스페인 친구 카노가 있고요. 저긴 어디지? UA인가? 예, 헌 친구가 있고요. 네, 저 친구들 바라보면서 달려야 되겠습니다. 10초 안쪽에 있는 친구는 뭐 남은 거리 봐서는, 네, 바로 앞에 있는 지금 스페인 카노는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그 앞쪽에 저 UAE 친구는 좀, 네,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앞쪽에 뭐 캠벨은 1분 이상 차이 나니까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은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까 4초 정도 벌어졌었던 우리 카노는, 네, 제가 이제 추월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또 저 앞에 보이는 헌이라고 해야 되나? 후룬이라고 해야 되나? 저쪽 중동 쪽 친구들 이름 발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저 친구도 10초 안쪽으로 들어왔으니까, 네, 추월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좀 파워가 좀 더 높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예, 저게 결코 저게 높다고 해서 속도까지 연결된다라고 이제 어떤 수학적 계산 공식을 모르니까 꼭 맞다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뭐 저 친구가 엄청 가벼워서 파워가 저렇게 나온다고 하면은 뭐 얘기가 좀 달라지겠지만, 같은 체중일 때 제가 더 파워가 높게 나온다고 한다면, 네, 속도가 조금 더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곧 잡고, 네, 뭐 그렇게 됩니다. 자, 우리 또 후룬 헌, 네, 이 친구도 제가 이제 추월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남은 거리는 이제 1.1km가 남았습니다. 아, 근데 1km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아, 진짜 거리 안 줄어듭니다. 느낌이 뭐 한 10km 남은 것처럼. 확실히 경사도가 센 uphill은, 예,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거리는 300m 남았고요. 앞쪽에, 아, 못 잡을 것 같았던 영국의 캠벨 친구가 있는데, 아, 저 친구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50m대 남아있는데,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기왕이면 우리 또 마사장님 백남바인 23위로 순위를 한번 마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약간 좀 토크로 달려야지, 그렇지 않으면 저 친구를 따라잡을 수가 없겠죠. 5초 정도 지금 차이가 나고 남은 거리 한 150m인데, 아, 피니시 라인도 보이고 지금, 예, 저 친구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잡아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자, 90m, 80m. 자, 캠벨 선수랑 지금 피니시랑, 네, 자, 캠벨을 마지막으로 추월을 하고선 우리 MJ 마사장님의 현역 시절 백 넘버 23으로 순위를 마감을 했습니다. 아, 이것으로 라헨느 코스는 끝이 났고요. 92분이 걸렸습니다. 92분 4초 3. 92분 동안 1시간, 그러니까 한 32분 정도 동안 이 안장에 저의 전립선을 맞대고 고통을 주었습니다. 심박은 뭐 오르락내리락 했기 때문에 67. 예, 평소 심박이 저 정도 나오던가? 뭐 여하튼 라헨느를 끝내고 저는 방투콤을 향해서, 몽바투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몽바투까지 한 6km 정도를 더 올라가야 되고요. 다 올라가면 거의 한 29km, 30km는 안 될 것 같고, 고도는 뭐 한 1600, 700 뭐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6km, 아, 아찔합니다. 자, 꾸역꾸역 페달링 질한 끝에 네, 앞쪽에 몽바투, 방투 콤 피니시 라인이 보이고 있습니다. 고도가 1600이 넘네요. 2시간 2분, 3분 뭐 이렇게 걸렸는데 한 30분 가까이 올라왔네요. 라헨느를 한 아까 92분에 끝냈는데 지금 2시간 2분에 걸렸으니까 약 한 30분 정도를 더 달려왔습니다. 아, 6km 정도 30분 걸리면은 정말 기어 올라온 거죠. 자, 어쨌든 방투콤까지 지금까지 딱 두 번째 올라왔는데 쉽지 않습니다. 근데 확실히 처음에 올라왔을 때보다는 좀 덜 힘든 거는 있습니다. 다리 뭐 워낙에 좀 천천히 올라온 것도 있지만 또 하나의 목표를 세워놓게 되네요. 알프 뒤에즈는 제가 1시간 안에 들어오는 거 지금 목표를 삼고 있고, 여기 몽바투 2시간 안에 들어오는 곳을 목표로 해서 한번 다음에는 그러한 목표 의식을 갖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왔으니까 또 신나게 또 내려가야죠. 꽁으로 먹는 평속과 마일리지 쌓으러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올라온 경사도가 만만치 않았기 때문에 뭐 내려가는 거는 뭐 가만히 냅둬도 알아서 내려가겠죠.
한 2시간 올라왔는데 뭐 한 10분 이상 쭉 내려가겠죠. 뭐 올라오는 속도에 뭐 한 몇 배 이상으로 내려갈 테니까 확실히 좀 더 빠른 시간에 도달을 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피카츄 파워가 제로고 RPM도 제로인 상태에서 어느 정도의 속도에서 살쾡이 자세로 변하는지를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RPM을 좀 살짝 높이고 있죠. 속도를 좀 높여놓으려고, 높여놓고 뭐 파워랑 RPM 줄여놓으면 되니까. 올라온 경사도가 뭐 거의 두 자리에 가까운 경사도였기 때문에 내려갈 때는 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내려가겠죠. <laughs> 지금 뭐 아바타 혼자 내려가고 있고, 저는 아마 샤워하러 간 것 같은데, 네, 알프디에즈도 뭐 씻고 와 있으면 뭐 알아서 다 내려와서 도착해 있기 때문에 뭐 지금도 마찬가지로 알아서 내려가게 하고 있습니다. 아까 한 80km가 넘는 속도로 내렸는데, 아, 여기쯤에서 멈추겠네요. 40 한 5, 6km 지점. 올라간 게 29, 한 16km 정도는 그냥 꽁으로 먹네요. 예. 아까 한 2시간 5분대에 내려온 거 보니까 한 4, 5분 동안 냅둬도 알아서 내려오는 그러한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샤워하고, 뭐 남자도 샤워 그렇게 오래 하지 않으니까 한 15분 정도면 충분히 하니까 올라가자마자 내려오게 하고선 바로 후다닥 씻고 와보면은 딱 아다리가, 네, 맞겠네요. 여하튼 불금, 네, 짧고 굵은 uphill 구간인 라헨느 또 플러스해서 Mont Ventoux 까지 갔다 온 영상이고요. 자, 내일은 날씨가 좋기는 한데 기온이 굉장히 낮게 내려간다고 해서 야외 라이딩을 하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